아, 우리 인간은 기쁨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이 우리 삶 속에는 기쁨이 있어야만 합니다. 소소한 기쁨이든 큰 기쁨이든지 간에 우리의 삶에는 살아가는 가운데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웃을 일이 있어야 되고 또한 우리의 마음을 감동케 하고 또한 기쁘게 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어야 됩니다. 하다못해 티비를 틀고 개그, 개그 프로그램을 보며 또 여러 가지 티비 프로그램을 보면서 그렇게 웃더라도 우리의 삶에는 그렇게 웃음이 필요하고 또 기쁨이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성경도 하나님도 이 많은 이 성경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사도들을 통하여서, 또한 예수님을 통하여서도 우리 가운데 기뻐하라, 기뻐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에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어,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잘 생각하고 염두에 두기도 하지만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항상 기뻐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간구하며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날마다 이 기뻐하는 것은 우리가 기뻐할 수도 있지만 항상 기뻐한다는 것, 참 이것이 아, 어렵고 또한 힘든 그런 숙제와도 같은 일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항상 기뻐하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삶이 늘 기쁨으로 충만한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의 특징은 기쁨입니다. 예수님께서 기쁨으로 충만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당연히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으면 사람이 많은 열매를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십일 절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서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끊임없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첫 번째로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충만한 기쁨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마다 기쁨을 갈구하고 기쁜 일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세상에서도 여러 가지 기쁨을 줘요. 하지만 그러한 어떤 기쁨의 조건들, 기쁨의 상황들은 한순간일 뿐입니다. 금방 그 기쁨은 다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이 세상에서 주는 기쁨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요 충만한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이 새로운 휴대폰을 사고 또 새로운 자동차를 사고 또 새로운 집을 사도 하루 이틀, 한 주, 두 주, 뭐 길게는 뭐 한 달, 두 달 갈 뿐이지 그 이후에는 그 모든 기쁨은 다 사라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주님은 우리 가운데 무한한 기쁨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상황이, 우리의 조건이 기뻐할 수 없는 그런 상황과 조건이라 할지라도 주님 안에 있으면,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요. 가지에 열매가 맺는다고 해서 가지가 열매를 맺는 줄 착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지가 그 나무를 떠나서 나아가게 되면 그 가지는 어떻게 됩니까? 밖에 버려져서 말라지고 결국에는 불 가운데 들어가진, 들어가는 땔감에 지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을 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기쁨으로 충만하고 또한 예수님의 성품과도 같은 그 희락의 열매, 기쁨의 열매를 우리는 맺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사도행전의 교회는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주시는 부활의 기쁨이었습니다. 그들의 신앙 중심에는 부활이 있었고 날마다 부활을 기뻐하며 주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들은 예배하는 가운데 늘 그 부활의 주님으로 인하여 기쁨과 감사가 충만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사는 동안 죽어 있었던 영혼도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며 예배하는, 예배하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 부활 공동체 가운데서 다시 한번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회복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예배를 통하여서 그 부활의 주님을 경험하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안에 잃어버렸던 그 기쁨을 다시금 회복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다시 살아나는 경험, 다시금 기쁨으로 충만해지는 그런 경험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처럼 우리 가운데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에서 하나님 나라는 주로 잔치집에 비유됩니다. 마지막 날 신랑 되시는 주님과 우리는 공중에서 이 혼인잔치를 열며 그 가운데 주님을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공생애 시작하시면서 처음 행하신 기적도 가나의 혼인잔치집에서 행하셨습니다. 잔치집에서 그 기적을 처음 행하셨다라는 것, 그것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 가나의 혼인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이 잔치집의 기쁨이 사라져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심으로 흘러넘치도록 풍성한 기쁨을 그 잔치자리 가운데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여러 가지 비유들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여러 가지 비유들이 있는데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탕자의 비유, 이 작은 아들이 타국에 가서 그 유산으로 받은 돈을 다 탕진하고 그렇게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마지막에 아버지의 종, 종으로 나를 받아주시면 내가 이 아버지 집에서 그나마 살겠노라 하면서 아버지 집에 돌아오는데, 아버지는 그때까지도 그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면서 그 돌아오는 아들을 얼싸안고 그 아들을 위해서 기쁨의 잔치를 벌여주며, 그 아들도 정말 실의에 빠지고 고난과 어려움 속에 살았지만 그 아버지 품으로 돌아갔을 때 기쁨을 회복하고 또한 그 아버지 안에서 기쁨을 누리게 되는 그런 이야기를 아, 그리고 있습니다. 또 그 십오 장 안에 보면 동전을 찾는 비유, 또 잃어버린 양을 찾는 비유, 이러한 비유들은 그 잃어버린 동전을 찾았을 때, 또한 잃어버린 양을 찾았을 때 얻어지는 그 기쁨, 그 기쁨이 충만한 상황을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바로 구원받는 백성이 누리는 그런 기쁨의 상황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이 절에도 보면 그때에 우리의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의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포로에서 돌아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충만한 그들의 고백, 또한 그들의 모습을 이 시편 기자는 그렇게 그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혀에는 찬양이 찼고 우리의 입에는 웃음이 가득했다. 그렇게 기쁨과 즐거움을 표현하는 그런 성경의 많은 구절들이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하나님 안에 거하면 이러한 놀라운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십 절에도 보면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우리로 살게 하는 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 그들은 감옥에 갇혔어요. 그러나 그들은 주님을 예배했습니다. 그 감옥 속에 갇힌 가운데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했고 기쁘, 기쁘게 찬양했고 그 가운데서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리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했더니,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쁜 마음으로 예배했더니 그 인생에 묶인 모든 매인 것들이 다 풀려지고 열려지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도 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하여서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렇게 권면했습니다. 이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에 쓴 그런 옥중 서신입니다. 지금 이 빌립보서를 쓸 당시에 사도 바울의 어떤 심정 상황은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아주 큰 위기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하여서 내가 지금 갇혔지만 나도 기뻐하노니 너희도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뻐하는데 어디 안에서 기뻐하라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냐면 주 안에서 기뻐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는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할 때도 있어요. 사도 바울도 지금 기뻐할 수 없는 그런 감옥 중에 있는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그가 주님 안에 있을 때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착한 일을 시작하시는 그 주님 안에 우리가 있을 때에 이 빌립보서 말씀에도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는 그 확신, 그 믿음 안에 거할 때 이 사도 바울은 기뻐할 수 있었고, 빌립보 교인들이여 당신들도 나를 위해서 근심하지 말고 그 주 안에서 당신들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는 이가 그 주 예수의 날까지 그 착한 일을 이루실 줄을 믿는 믿음 가지고 그 소망의 주님을 바라보며 기뻐하십시오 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상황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여러분들 가운데 착한 일을 시작하시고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기쁘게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가 고백했어요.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라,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어떠한 우리의 인생의 어떤 기쁨의 그런 이유, 기쁨의 어떤 조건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또 우리 가운데 선한 일을 시작하신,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늘 기뻐하고 또한 감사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 거하며 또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거할 때 주님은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선한 일을 이루시고 또한 늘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쁨으로 충만하려면 첫 번째로 주님 안에 거하야지만이 우리는 기쁨으로 충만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우리가 기쁨으로 충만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면 바로 사랑해야, 사랑해야, 사랑할 때 우리는 기쁨으로 충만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십 절 말씀 보시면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내가 이것을, 이 계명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하셨습니다. 계명을 지키면, 계명을 지키면, 이 계명을 지키면 너희가 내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그 계명을 지키면은 우리가 기쁨으로 충만할 수 있겠죠. 십이 절에 그 계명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는데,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기쁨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너희 안에 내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이다. 그 계명은 무엇이냐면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 너희 안에 내 기쁨이 충만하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랑할 때 기쁨이 생깁니다. 여러분, 기뻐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아, 기뻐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사랑할 때 기쁨이 충만해질 수 있음을 여러분 이 진리를 깨닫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랑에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 그 대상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됩니다. 또 그 대상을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사랑에 빠지면 그 대상을 정성껏 대우하고 존중하게 됩니다. 사랑에 빠지면 그 대상을 향하여서 아낌없이 헌신하게 됩니다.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랑하는 대상으로 우리의 생각이 가득 채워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랑에 빠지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여러분, 이러한 일이 일어나면 우리 안에 자연스럽게 미소가 그려지고 또한 웃음이 나게 되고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도 사랑해야 되지만 여러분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의 배우자, 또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더욱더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사랑스럽지 않은 그런 행동을 할 때도 여러분 사랑하면 그 가정의 기쁨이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십시오. 사랑하면 이 교회 가운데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기쁨으로 성도 간에 그 나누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허락한 그런 직장, 또한 여러분들의 사업, 그것을 사랑하십시오. 더욱더 관심을 갖고 더욱더 열정을 내고 정성을 들이고 아낌없이 헌신함을 통하여서 그 직장 가운데서도 기쁨이 흘러넘치도록 여러분 힘쓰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사에 사랑하면 사랑하면 기쁨이 충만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충만한 기쁨, 너희 안에 충만한 기쁨이 있으리라 그렇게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충만한 기쁨을 우리가 얻으려면 첫 번째로 예수님 안에 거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사랑할 때 우리는 충만한 기쁨을 경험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고 또한 우리 가운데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 예수님을 의지하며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그 놀라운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시기를 바라고, 또한 늘 사랑하며 살아감을 통하여서 주님이 부어주시는 놀라운 기쁨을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고 이루실 하나님, 또 우리의 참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을 굳세게 붙들어 주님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것이, 사랑을 나누는 것이 기쁨의 비결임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껏 살아가면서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하며 불평하고 부정적으로만 생각했던 것 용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하시며 배우자를 사랑하고 더욱더 자녀를 사랑하게 하시고 직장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또 우리 이웃을 더욱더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삶에 기쁨의 열매가 충만히 맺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